자, 세력주TV 이교수입니다. 8월 25일 월요일 미투온 살펴볼 거고요. 제가 이거 작전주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차트 수급 유지되고 있고요. 여력이 아직 남아있는 작전주기 때문에 6월 20일 날 전량 매도 들어간 이후에 삼각수렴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재진입 한번 다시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뉴스, 일정, 타점까지 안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안내드린 대로 매도하지 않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 그대로 수익권 이탈해버리시는 우리 가족분들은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되시고요. 제가 걱정했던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들입니다. 자, 약속드렸던 대로 바로 오늘 2차 재진입 매수 매도 타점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미투온 계속해서 횡보 중에 있는데 무슨 재진입인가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미투온이 카지노 플랫폼 같이 게임 만드는 회사인 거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고스트 스튜디오 최대 주주로서 활동하고 있기는 하다만 눈에 보이는 확실한 모멘텀들이 많이 부족한 상태고요. 지금 신사업 발표 기대감 하나만으로 몇 배가 올라온 종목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서클이라는 기업의 고위층 간부가 한국을 방문한다죠. 와서 한국 결제 인프라라던가 정책 방향성, 기술력 이것저것 체크하고 갈 건데, 자, 지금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신사업 기대감이 임박하고 있으면서 주가가 펌핑 나와 있는 상태에서 차트도 삼각으로 수렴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에너지 모아가고 있고 기대감 하나로 수급이 들어왔던 종목인 만큼 신사업에 대한 일정에 맞춰서 주가 변동성 나와주다가 한 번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목표가 그리고 재진입 타점까지 우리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46-3448번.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미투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과 2차 재진입 타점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대한민국이란 나라와 뗄래야 뗄 수 없는 나라 일본에서 스테이블 코인 도입에 선수를 쳤습니다. 특히 초거대 코인사 리플과 손을 잡았고요. RLUSD, 제가 발음이 어렵기 때문에 USD라고 부르겠습니다. USD를 추진한다고 밝혔어요. 이런 거 보면 항상 대한민국은 늦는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기사 보시면요. USD는 미국 달러, 예치금, 그리고 미국 단기국채, 기타 현금성 자산 등을 고품질 준비금으로 100% 담보되고 있으면서 매월 진행되는 제3자 회계법인 감사를 통해서 투명성을 보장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처럼 USD는 규제면에서 다른 스테이블 코인에 앞서가고 있으면서 기관이 요구하고 있는 기대하는 보안 수준을 충족한다라고 밝히고 있죠. 또한 USD는 전통 금융과 탈중앙화의 금융을 잇는 신뢰할 수 있고 효율적인 연결고리로서 업계 표준이 되도록 설계가 됐고요. 이번 파트너십이 일본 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에 촉진할 뿐만 아니라 시장 전반에 새로운 기준점을 제시할 것이라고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옆나라 일본에서 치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또 대한민국은 일본 뒤통수만 쳐다볼 건가? 아니죠. 더 이상 대한민국 사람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배울 만큼 배우고 똑똑할 만큼 똑똑한 사람들입니다. 아마 훨씬 더 견고하고 치밀하게 준비를 해서 출범을 시킬 거거든요. 혁신적인 시스템의 도입이고 주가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겁니다. 자, 하지만 이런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이 호재 뉴스들을 가지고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은 매도를 잘하는 방법이죠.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때 하지 못하신다면은 100%가 오르든 200%가 오르든 사이버머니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그림의 떡으로만 바라보실 거 아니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치고 올라갔으면 다음의 일정의 텀까지 당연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N자형을 그려가면서 상승하게 되어 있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꼭대기가 아니라 일정에 맞춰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는 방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가 전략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에도 우리 여러분들한테 최고점을 안내드리지 않았죠. 왜냐면은 저는 여러분들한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여드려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타점은 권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10번이고 100번이고 수익을 보여드린다고 쳐봅시다. 여러분들한테 아무리 수익을 보여드린다고 해도 단 한 번 크게 잘못 물려버리는 순간 지금까지 쌓았던 것들이 한 번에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회사가 잘 되라고 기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했으면요, 주가로 보답을 받아야 된다는 말이거든요. 그렇다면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이 목적이 뭔지, 그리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선 어떤 타점에서 어떻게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는지 이제는 우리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항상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거예요. 자, 이번에도 욕심부리시다가 그렇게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요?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 내 주머니로 수익을 확정지어 나갈 건지는 우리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010-2846-3448번으로 미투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게 되죠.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아침 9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4시간 6시간씩 소통하면서 매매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합니다만, 그렇지 못할 분들이 많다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나 미투온 주주 맞고 너 영상 시청 잘하고 있다, 이렇게 문자만 보내주셔도요, 제가 2차 재진입 타점과 신사업 일정까지 일석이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얘네만 알아가셔도 우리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매도를 잘 해야지 우리 여러분들 주머니로 챙겨갈 수 있는 거라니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할 때는 매도 이유에 대해서까지 상세하게 안내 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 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살펴보면 한미반도체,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한미반도체 매수가 63,000원에 했었고, 자, 지금 최고가가 12만 7천원, 12만 7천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3차 추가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60% 이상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우리기술투자, 이거는 계속해서 슈팅 나와주면서 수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만원대가 넘어가고 있고요. 자, 여기 6,000원대에서부터 시작해서 상승 추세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94%가 넘어가고 있죠. 자, 다음 현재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도 장기 보유로 가져가야 된다고 제가 1년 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단기간에도 106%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인 만큼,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주고 있을 때 우리 여러분들한테 11만 2천원에서 매수가 추천을 드렸었고, 지금 50만원, 50만원이 훨씬 넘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수익률이 무려 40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수익률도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좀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46-3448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냐? 9시 이전에요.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좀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문자 메시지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하거나 갭상승 물량 잡을 수 있도록 보시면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여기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항상 10% 이하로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들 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게 되면요, 급등 나와주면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하루에 10%씩은 무조건 꼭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들처럼 차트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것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좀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10%씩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자료라고 문자로 자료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자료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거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